쓱, 그렇잖아. 또 반대 쓱. 그렇지. 여기서 weaving, weaving, weaving. 자, 스텝. 몸을 보고 피해. 쓱, 몸을 보고 피해. 그렇지. 이렇게 피해. 그렇지. 잽, 스텝. One, two. 자, one, two 멈춰봐. One, two. 자, 당기면서 쓱. Ducking. 하나, 둘, 셋. Wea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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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자, 몸을 보고 피해. 싹 반대쪽. 그렇지. 자, one, two, three 멈춰봐. One, two, three 멈춰서 때린 쪽으로 빼는 거야. 쓱. 아니지. 이쪽으로 빠져야 돼. 쓱. 그렇지. One, two, three 멈춰봐. One, two, three. 다 올려. 시선도. 쓱. 그렇지. 쓱. 자, wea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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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ving. 스텝. 사이드 빠지고. 항시 주먹을 보고 피하는 거야. 네가 들어와봐. 그러면 뭐, 몸을 보고 피해. 몸을 보고. 자, 자. 알았어? 예. 주먹을 보고 못 피해. 몸 내가 자, one two one two 해봐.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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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스텝 빠져봐. 빠지면서 몸을 보고 피해. 사이드. 그렇지. 이렇게 못 피하는 거야. 이해가지? 근데 여기서 이제 기술이 나오잖아. Ducking을 배웠으면 one two one two 멈춰봐. 하나, 둘, 셋, 넷. 자, 빼, 쓱, 쓱 피하고 또 피하고. 피했으면 봐야 돼. 배 보이지? 얼굴 턱 보이지? 여기서 weaving 해봐. Weaving, weaving 해봐. 배 보이지? 턱 보이지? Weaving 해봐. 배 보이지? 턱 보이지? 아래서부터. 시야를 터놔야지. 얘가 다 때릴 줄 안단 말이야. Weaving, weaving. 자, 스텝. 자, one two one 다시. 하나, 둘, 셋, 넷. 쓱, 쓱, 쓱. Weaving, weaving, weaving. 자, 스텝. 빠지고. 자, 잽, 투, 잽. 꼭 움직여야지. 자, one two 멈춰 다시. 하나, 둘, 쓱. 빼, 때린 쪽으로 쓱 빠져야 돼. 때린 쪽으로. 쓱, 쓱. 그렇지. 어깨 훨씬 또, 또 쓱 반대. 쓱. Wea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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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이해가지? 이게 꼭 스트레이트를, 뭐 스트레이트를 뭐 ducking으로 피한다, 뭐 훅을 weaving, weaving으로 그런 건 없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배우는데 예를 들어서 네가 만약에 이리 와봐라. 네가 만약에 잽 쳐봐. 잽. 잽을, 잽 멈춰봐. 잽을 내가 ducking으로 싹 했단 말이야. 다 뗄 수 있겠지. 근데 이걸 잽 쳐봐봐. Weaving으로 돌아 뗄 수도 있고, 네가 만약에 훅을 쳐봐. 훅을. 훅을 쳤는데 그래. 훅 쳐봐. 훅. 훅을 치면 이쪽으로 쳐봐. 훅 치면 내가 이 훅을 weaving으로 피할 수도 있지만은 ducking으로 쑥 피할 수도 있단 말이야. Ducking으로. 그래서 동작을 그 순간순간 내가 맞추는 맞춰서 때리면 된단 말이야. 몸을 그냥 금방 하지. 내가 풋워크. 자, body work, head work 세 개를 다 한단 말이야. 여기서 때리면서 다 맞아. 피니시까지 싹 전부 다. 알았지? 바로. 오케이.